긴급 속보입니다. 연일 주식 폭등, 비트코인 폭등, 부동산까지 폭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서민들에게 희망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것은 스피또의 로또, 매일스피또. 안녕하세요, 매일스피또입니다. 오늘 로또 구백오십이 회 당첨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럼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, 먼저 당첨자는 총 아홉 명이고요. 당첨 금액은 이십칠억 원 나왔습니다. 오, 꽤 큰 금액이네요. 이 등은 구십세 명이나 나왔습니다. 우와, 대박. 그리고 뭐 삼 등은 삼천삼십구 명 뭐 이렇게 나왔네요. 그럼 당첨 판매점을 보기 앞서 자동 네 명 나왔고 수동 다섯 명 나왔습니다. 와, 수동이 다, 수동이 더 많이 나왔네요. 당첨 판매점 보도록 할게요. 우와, 송현, 대구 쪽 송현 서부정류장 쪽에 한 군데 나왔고요. 수동으로 나왔네요. 와, 부럽다. 그리고 부일카, 아, 부산의 명당이죠. 여기 자동으로 나왔네요. 와, 대박. 그리고 기타 등등 서울에도 나왔고 경남 진주도 나왔고 그렇네요. 그러면은 이제 이 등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저기, 와, 요즘 이 등 대박이네요. 인터넷 복권 사이트에서 또 두 장이나 나왔, 나왔습니다. 요즘 인터넷이 대세인 것 같네요. 여러분들 인터넷 적극 추천합니다. 그럼 대구 쪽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부산, 부산도 많이 나왔고, 대구 수성구, 수성구, 이야, 반월당 메트로 센터점에 한 군데 나왔네요. 제가 찾는 곳에서는 안 나왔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아, 인터넷으로 사야 되나? 다음부터 인터넷으로 사야겠습니다. 지금 일단 저번에 두 번 연속 당첨되어 가지고 계속 교환하고 있는데, 요거 만약에 오늘 깡이면은 다음 주부터는 인터넷으로 사야겠습니다. 자동으로. 네, 그러면 제 거 결과 보도록 할게요. 사 번, 첫 시작부터 사 번 나왔네요. 대박. 그리고 이십이 번, 이십이, 이십이 없고, 그 다음 이십사 번, 사십일 번, 삼십삼 번, 사십일 번. 아, 너무 아까운 게 많네요. 깡인가? 저거는 위에 거는 깡이고, 두 번째 거 이십이 번. 와, 너무 아쉽네요. 전부 둘둘둘이네요. 아, 이러면 아쉬운데. 삼십이, 이십이 이렇게 한 끗 차로 참. 십오, 십구, 육 깡이고, 이십이, 삼십삼 요것도 깡이고, 아, 이거 참 다 깡이네요. 네, 그러면 로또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주는 저도 인터넷으로 자동으로 사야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스피또 천 서른 장 끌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